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일본어 공부를 하려고 하면 우선 일본어 사전을 많이 찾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이버 일본어 사전을 홈 화면에다가 꺼내놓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이버 깔려 있으시죠? 네, 네이버 안 깔려 있는 분들은 일단 네이버를 앱을 깔아 주시고요. 네이버를 열면 일본어 사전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좌측 상단에 점 3개가 있으니까, 줄 3개가 있으니까 그것을 눌러서 사전을 찾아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검색해서 일본어 사전을 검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일단 사전 지식에 가서 사전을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일본어 사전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제일 위에 올라와 있네요. 자, 일본어 사전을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일본어 사전이 나왔죠. 여기서 자주 찾아봐야 되니까 홈 화면, 홈으로 끄집어내려면 우측 하단에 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두 개의 선을 눌러주세요. 자, 보시면 세 번째 홈 화면에 추가라는 게 있죠. 플러스 되어 있는 거, 그것을 눌러줍니다. 홈 화면에 바로가기 추가, 네이버 일본어 사전. 자, 추가를 눌러줍니다. 홈 화면에 추가, 바로가기를 홈 화면에 추가하려면 아이콘을 길게 누르거나 추가 버튼을 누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추가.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빠져나가 볼게요. 자, 네이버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자, 보니까 네이버 일본어 사전 여기 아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제일 가운 밑에 네모난 거 그걸 한번 탁 누르면 가장 중심 화면이 나오거든요. 저는 여기다가 일본어 사전을 넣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다 아시다시피 요 네이버 일본어 사전을 꾹 눌러서 위로 올려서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딱 갖다 놓으면 이렇게 일본어 사전이 있습니다. 전 네이버 영어 사전도 꺼내놨고요. 파파고, 디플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심 화면에 와 있습니다. 가운데를 그러면 제일 중심 화면이 있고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있는데 제일 중심 화면으로 가려면 가운데 있는 제일 밑에 네모난 표시를 눌러주시면 중심 화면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본어 사전을 홈 화면에 까는 것을 가르쳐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서 이제 일본어 사전 찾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 자, 요걸 터치를 해가지고 여러분 재미있게도 네이버 사전에서는 한글로 일본어를 찍어도 나옵니다. 만약에 아따마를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하면은 아, 타, 마 이렇게 한글로 위에 쳐도 밑에 아타마가 나오죠. 아타마를 딱 눌러서 아타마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발음 옆에 있는 마이크를 한번 누르면
頭。
이렇게
頭。
여자 남자의 목소리로 아타마가 나오고요. 그 옆에 있는 걸 누르면 계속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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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누르면
頭。
이렇게 끝납니다. 예, 이렇게 일본어 사전을 찾는 법을 배웠고요. 예, 다음번에는 여기다가 아타마를 직접 일본어로 검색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